구월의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이 사랑으로 만나 인생의 새로운 첫발을 내딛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신랑 김현진 군과 신부 서유미 양은 사랑하는 가족과 소중한 지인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이 증인이 되어 이 결혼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좋은 사람인 유미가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당연히 모든 게 행복하고 즐겁지는 않겠지만 가끔 의지할 사람이 필요할 때 언제든 나에게 기대도 되고, 열여덟 살 그때 우리처럼 서로 고민을 털어놓고 즐겁게 웃고 화내며 감정 공유하면서 더 깊은 친구 사이로 오래오래 지내자. 나의 소중한 유미야, 결혼 축하해.
현진아, 남자는 여자한테 양보할 줄 알아야 돼. 아빠가 사실 엄마한테 이렇게 못했거든. 그래서 원망도 많이 들었어. 현진이는 그러지 말고 유미한테 한 발 양보한다는 생각으로 잘 살아주길 바래.
현진아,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네가 말했잖아, 유미랑 너네들은 잘 맞지 않는 것 같은데 어, 또 그, 어, 의외로 또 잘 맞는다고. 엄마가 그 말을 들었을 때 너무 뿌듯했거든. 그러니까 앞으로 서로의 얘기를 잘 들어줬으면 좋겠어. 건강하게 재밌게 좋은 추억 만들고 우리 현진이, 우리 유미 화이팅! 사랑해.
나는 클라이밍에서처럼 힘든 순간에도 손을 놓지 않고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나는 운동은 싫어하지만 당신과 함께하는 길이라면 천천히라도 같이 걷겠습니다.
크고 작은 차이를 존중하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도 서로를 웃게 하고 어려움 앞에서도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오늘 이 다짐을 시작으로 평생을 함께 걸어가며 사랑과 신뢰로 가득한 가정을 이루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사람의 결혼을 먼저 축하한다. 항상 두 사람 행복하고 서로 사랑하며 잘 살기를 바랄게. 그리고 항상 건강해야 되고 아빠가 모든 걸 응원한다.
서로서로 아끼면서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 엄마 아빠가 세상에 와줬던 걸 고마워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서 있으니까 앞으로는 늘 행복하기만 해. 결혼 축하해. 고마워. 안녕.